한국가요사랑예술단 간다. 여러분 박수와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경동에 사는 박경숙이라고 합니다.
연세는 어떻게 되시나요?
지금 육십아홉 됐습니다.
예. 아, 이 나이에 그 예술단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예술단 활동하신 지는 얼마나 되시나요?
한 칠, 팔 년 됐습니다.
칠, 팔 년. 아, 옛날 어릴 때부터 그 가수의 꿈이 좀 있었나요?
그건 없었고요. 그냥 통장을 하다 보니 아, 통장님이 한번 권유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네. 아, 예술단에.
예술단에.
예. 그러면 전에 그 통장을 이렇게 많이 오랫동안 보셨다고 그러는데, 어, 어느 동 그 통장을 보셨나요?
가경동에요. 십사 년 통장 보고 회장을 사 년을 봤어요. 통장협의회장을.
아, 아이고, 여자분으로서 통장을 이렇게 보시려면 굉장히 어려우실 텐데, 통장 보시면서 어려웠던 점은 어떤 점이 있었나요?
어려운 점은 다 봉사라는 게 다 그렇잖아요. 쉽지 않잖아요.
예.
그걸 그냥 즐겁게 했습니다.
음, 봉사라는 게 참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건데, 아, 여자분으로서 이렇게 봉사를 아주 오랫동안 이렇게 하시려면 상당히 어려움이 많았을 텐데, 그걸 어떻게 극복을 하셨나, 그것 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냥 주민들을 그냥 한 가정 한 가정을 그냥 우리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일을 한 것 같아요. 봉사를. 그러니까 힘들어 뭐 못하겠다 그런 생각은 하지 않고 그냥 아 너무 그냥 즐겁게만 생각한 것 같아요.
그 통장 일 말고도 또 다른 그 봉사 일을 또 하신다는 얘기를 그러는데,
아, 의용소방서, 소방서에, 소방서에서 의용소방대를 한 십칠 년 대장으로 하다가 그거를, 음, 동사무소에서 회장을 보니까 장이 장을 하면 안 된다고 해서 소방서, 그 의용소방서 대장을 퇴임을 하고 가경동에 통장을 역임했습니다.
아, 통장 일도 이렇게 많이 오랫동안 모시고 그랬는데 요즘에 또 그 푸드뱅크 그 활동도 하신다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예, 푸드뱅크도 거의 한 팔, 구 년 했어요. 그렇게 하고 이렇게 모춘동에서도 이렇게 분회장을 한 십 년을 넘게 했는데 봉사를 하니까 너무 보람되고 힘-, 몸은 힘들어요, 솔직히. 근데 너무 재미있고 그랬습니다.
아, 예. 근데 그렇게 봉사활동 이렇게 대외 활동을 이렇게 하시는데, 아, 남편께서는 이해를 해주셨나요?
남편이 하지 말라고 아마 그러면은 못하겠죠. 남편이 적극적으로다가 협조해 주셨어요.
아, 그러셨구나.
네.
아주 남편께서 많이 도와주셨네요. 예. 그럼 앞으로 그 봉사활동은, 어, 앞으로 계속 하실 건가요?
네, 지금 제가 통장 일도 내려놓고 주민자치 일도 내려놓고 해서 주민센터에서 하는 게 지역사회복지 그거 협회를 그거를 하고 푸드뱅크를 하는데 제가 힘이 닿는 데까지 할 것 같아요. 그거는.
아, 그러구나. 그 자녀는, 어, 몇이나 두고 있나요?
어, 일남 이녀 남매, 남매를 두었는데요. 다 결혼했습니다.
아, 손주들은요?
손주는 넷이에요. 근데 큰 외손자가 고등학교 이 학년, 일 학년, 초등학교 이 학년, 내년에 또 초등학교 들어가요. 아들, 애기들.
아이고, 아주 다복하시네요. 그래서 이제 가정사에서 이렇게, 에, 가장 기뻤던 일 하나만 꼽는다면 어떤 기뻤던 일이 있었을까요?
예, 모든 것이 이렇게 다들 힘들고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뭐 예술단에 와서 이렇게 노래도 하고 뭐 동네 일도 하고 이렇게 하고 들어가면 진짜 몸은 힘들어요. 근데 이제 마음이 얼마나 즐거운지 모르겠어요.
아, 그러면 앞으로 어떤 희망 같은 거 하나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예술단 이거 노래하는 게 진짜 저한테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스트레스 풀리고 스-, 이거 열심히 하고요. 푸드뱅크도 내가 나이가 될 때까지 그만하세요 할 때까지는 열심히 할 것 같아요.
아, 아유, 그냥 사실 굉장히 그 연세도 있고 어려움이 많으실 텐데 불구하고 봉사활동을 앞으로 계속 이렇게 하시는데 다른 분들에게 그 봉사활동에 대해서 이렇게 권하는 말씀 한 가지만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다른 건 저기 하지만 푸드뱅크 일을 해보니까 독거노인들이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그 물품을 조달해가지고 배분을 해주면 너무 고마워하고 하시는 걸 보면 진짜 옆에서 봉사를 하고 싶다 하면은 적극적으로다가 제가 권하고 싶습니다.
네.
바닷가를 걸어요. 죽어도 못 잊을 겁니다.
기쁜 마음 간절해도 소용이 없네.